사람과 자연을 이어주는, 안녕하세요, 조경건축가 박승진입니다. 자연에서 좋은 거를 취하고 싶은 인간의 본성이 있는 거예요. 도시에서 공원이라는 게 왜 생겨났는가, 어, 그 역사를 보면 우리가 정말 오만했던 시절이 있어요. 기술이 어, 굉장히 발달하고 어, 그 다음에 자본이 발달하면서 우리가 산업 시대를 맞이하잖아요. 노동자들은 자연이 풍부했던 시골에서 다 도시로 몰려와서 아주 열악한 그 오염으로 찌든 도시에서 살고 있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사람 삶의 질이 아주 형편없이 떨어졌거든요. 그때 그 도시를 구하겠다고 나온 것 중에 도시 계획적 차원에서 공원이 만들어지기 시작한 게 어, 센트럴 파크라는 굉장히 큰 프로젝트가 만들어지게 됐거든요. 그때 비로소 조경이 만들어지게 된 거예요. 어, 건축은 옮길 수가 있어요. 우리 한옥 같은 경우 해체해가지고 다른 장소 옮겨서 하기도 하고, 조경은 그게 불가능합니다. 예. 나무 한 그루를 옮겨 심을 수는 있지만은 공간 전체를 땅에서 들어 올려서 어디 옮길 수가 없어요. 아, 조경은 굉장히 수평적이고, 그 다음에 서로 아, 밀접하게 서로 끊을 수 없는 이렇게 어, 직조의 어떤 그 결과물처럼 묶여 있는 것이고, 건축은 상반되게 그 위에 계속 구축해 가는 방식이다. 어, 그래서 우리가 건축만 있는 세상에 살 수 없고 조경만 있는 세상에 살 수 없듯이 동시에 존재해야지만이 환경이 만들어지고 어, 우리가 그 속에서 어떤 뭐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어, 과연 조경 없는 건축을 생각할 수 있을까라고 하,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때 조경이라는 건 자연일 수도 있고요. 어린이대공원의 그 옛날에 관리동으로 음, 쓰는 건물이 있었는데 꿈마루라고 지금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. 꿈마루 정원은 꿈마루라는 건축물에 부속되어 있지만 꿈마루라는 건물은 어린이대공원이라는 자연 속에 또 위치하고 있거든요. 음. 그 어린이대공원이라는 건 능동이라는 도시에 놓여 있고, 그 능동이라는 도시는 또 서울이라는 <laughs> 자연에 또 놓여 있고, 서로 이런 어, 그 관계가 되게 중요하게 그 여겨져서 아, 여기서 정말로 어, 건축은 무엇인가, 어, 그다음에 조경은 무엇인가, 또 공원은 무엇인가. 그 자연이라는 현상이 사실은 지구에서만 가능한 현상이거든요. 어, 지구라는 어, 땅덩어리 안에서 모든 땅은 서로 연결되어 있죠. 어, 특히 조경은 그런 게 강한데, 어, 옆에 땅은 어떤 형태의 땅이고 산인지 들인지 물인지 이, 이거 영향을 많이, 많이 받거든요. 그래서 자연 상태에서의 어떤 땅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그, 제, 그 주변과의 그 관계 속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형태가 있거든요. 경사가 얼마큼 져 있느냐, 근데 경사의 방향이 어느 쪽으로 나 있느냐, 그거에 따라서 막 햇빛이 비치면 그림자가 어디 발생하느냐, 혹은 그것이 물이 흐르면 어느 쪽은 물이 빠르게 흐르고 어느 쪽은 물이 모이느냐, 그걸 통해서 결과적으로 어, 그 공간의 구체적인 모습이 만들어지거든요. 어. 또 설계 작업할 때는 그 부분이 제일 신경이 쓰이죠. 토양의 성분을 갖고 얘기할 때도 있어요. 식물이 살 수 있는 환경, 기반 환경은 결국은 땅이거든요. 어. 그래서 그 땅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어, 지속 가능한 그 어, 어떤 장소를 만들기는 어렵다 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어, 땅의 속성을 이해하지 못하고 나무를 심었는데 다 죽었다. 어, 그거는 백날 다른 걸 심어도 계속 죽게 되거든요. 그 옛날의 지-, 지도들은 산의 흐름이 어떻게 가는가, 물길의 흐름이 어떻게 가는가를 보여주는 거거든요. 근데 서울은 그게 굉장히 다이나믹하거든요. 음. 근데 그게 다 살아있어요, 지금까지도. 그래서 특히 이제 한강뿐만이 아니라 그 지천들 있잖아요. 어, 굉장히 정비가 잘 돼 있습니다. 깨끗하고, 선유도 공원도 사실은 한강에 있는 하나의 작은, 어, 섬처럼 되어버린 이제 공간을 어, 그 당시에는 흔치 않은 설계 기법으로, 어, 만들게 된 건데, 어, 이십 년이 됐지만은, 어, 가보면 참 괜찮다. 그리고 서울에 굉장히 대형 공원들 있잖아요. 그것도 다 한강을 끼고 있어요. 음, 또 하나가 산인데, 동네 야산, 제 집 뒤에도 조그만 야산이 있는데 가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공간을 잘 이용하는지 깜짝깜짝 놀랍니다. 거기에 보면, 어, 정말로 그냥 자연이 있어요, 거기는. 어, 그런 측면에서, 어, 서울의 강과 지천과 산과 어, 동네 야산을 좀 즐겁게, 어, 이렇게 다니는 경험을, 어, 우리가 하면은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예. 종합병원은 여러 가지 이유에서 진료의 효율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거에 맞춰서 설계가 되기 때문에 환자는 그 환경을 견뎌야 되는 거거든요. 거기 있는 동안에. 그러니까 저 사람들한테는 간절한 거예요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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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공원같이 쉴 수 있는 장소. 와서 이렇게 쉬는 동안에는, 어, 건물이 안 보이고 그냥 오로지 숲만 보이면 좋겠다. 좀 빡빡하게 나무를 심어서, 어, 굉장히 그 밀도 높은 숲을 한번 만들어 보자. 그리고, 어, 그 속에서 사람들이 잠시 병원의 존재를 잊고, 어, 쉬면 좋겠다. 근데 실제로 나중에 조성해 갔더니 뭐 직원들도 너무 좋아해요. 그러니까 잠깐 휴식 시간에 와서 그 녹색의 기운을 받아간다는 것이, 어, 굉장히 소중하다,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. 대로변이 아니라 골목에 깊숙이 이렇게 처박힌 공간이에요. 그 이제 그 공사가 한 달 정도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얼마나 관심을 갖는지, 아니 주변에 인왕산도 있고 우리 주변에 꽤 그 공원 녹지가 서울도 꽤 많은 편인데 이제는 이렇게 조그만 거 갖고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나? 아, 우리는 이런 자연에 되게 고팠구나. 아, 그런 거를 우리가 멀리 바라보는 산하고 내가 바로 옆에서 이렇게 곁에서 볼 수 있는 것과 괴리가 있었구나. 그래서 그 생각을 하면서, 아, 우리가 큰 공원을 어떻게 정말 요소 요소에 만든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작은 스페이스를 아주 많이 이렇게 그, 그 좀 산개시키는 어, 이런 것도 대단히 중요한 일이겠구나 하는 생각을 사실 그 프로젝트를 하면서 느끼게 됐어요. 건축 공사로 인해서 이런저런 민원들이 발생을 한다고 해요. 정원이 만들어지니까 하는 사람들이 정원으로 인해서 갑자기 친해졌어요. <laughs> 물도 생기고 나무도 심고 꽃도 피고 어, 새도 오고 뭐, 뭐 이렇게, 이렇게 하니까 분위기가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뀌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이제 이런 경험을 한 두세 번 했어요. 지금 도시가 가야 될 방향은 명확하거든요. 대도시 중에서 녹지율이 가장 높다는 싱가포르조차도 그 녹지를 어떻게 연결해야 될 것이냐 해가지고 파크 커넥션 이런 음, 뭐 정책을 펼치기도 하고, 자동차가 아닌 사람의 중심이 되는 그런 walkable city, 음, 뭐 십오 분 도시, 십 분 도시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요. 그리고 뉴욕도 그렇고 모든 도시들, 대도시들이 자연을 어떻게 더 강화시킬 것인가 라고 하는 걸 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숨어있는 이런 공간을 찾아내서 거기를, 어, 식물을 도입해서 있는 그 지속 가능한 공공주거단지, 음, 비싸게 조성해야 되는 자연이 아니고, 어, 풀이 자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우리가 확보하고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기회가 되면 한번 하면 좋겠다. <laughs> 사람이 만들어낸 공간은, 어, 일정 부분 관리가 필요할 수밖에 없거든요. 음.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간과하는 것 같아요. 보통 그런 식물들이 이렇게 그 점유하고 있는 공간들은요, 기본적으로 원생 자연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관성이 계속 있어요. 음. 그래서 풀도 안 뽑아주고 뭐 그냥 두면은 한 육 개월만 있으면 본래의 모습을 완전히 잃어버리거든요. 어, 잘 번성하고 잘 뿌리를 내리고 자라고 있는지, 음, 그거는, 어, 사람이 얼마큼 정성을 들여서 관리를 해두냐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있거든요. 저도 시-, 실내에서 식물을 많이 죽였어요. 음, 그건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. 근데 어느 누구도 단번에 그거를 성공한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. 사실은, 어, 실패를 하면서 공부하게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음, 그래서 저는 실패를 거듭하시라, 용감하게. 음. 그리고 다만 그러면서 점점 애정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지금은 굉장히 젊은 이십, 삼십 대 세대들이 이 식물에 아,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, 어, 하는 걸 보면서 그 작은 식물을 통해서 우리가 자연을 만나고 굉장히 큰 변화를 가져오겠구나. 그래서 앞으로 우리 사회가, 어, 좀 더 지속 가능한 사회로 가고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겠구나 싶어서 공부하면서 실패하면서 부딪혀보자. 어, 뭐 정답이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.